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삼억 삼천 손실을 본 경험을 얘기 드리겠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는 주식으로 십 년을 넘게 투자해서 수익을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즉, 순수하게 모은 돈과 신용, 담보대출, 카드론까지 순수하게 삼억 삼천을 손실을 본 겁니다. 이십 대 때는 취업 전에는 항상 방학 때 쉬지 않고 일을 했고 군대 가기 십 일 전까지 일을 할 정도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주말에도 남들 여행 가고 쉴 때 저는 항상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학생 때도 조선주 철강회사에 투자한다고 꽤 큰 돈을 날렸으니 실제로는 삼억 삼천 이상을 손실이 되겠네요. 가족에게는 항상 인색했으며 나중에 돈을 많이 벌어 잘해줘야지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미안하기도 하고 너무 허무하네요. 항상 그때 그 순간에 잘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주식을 이십 대 초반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투자 붐이 없던 시기라 또래에 비해서 주식을 정말 빨리 시작한 편이었습니다. 그때는 우량주 중심으로 장기 투자를 목표로 보, 보유를 했었습니다. 십 년 이상 보유한 주식도 몇 개 있었습니다. 그나마 하이닉스 팔천 원에 사서 만 원에 판 것 빼고는 딱, 딱히 수익을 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내가 모은 돈만으로 투자하면 수익이 너무 적은 걸 알게 되었고 욕심을 내게 되었습니다. 신용대출을 사용하게 되었고 담보대출을 사용하게 되고 주식 투자에서 미수와 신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카드론까지 손을 대게 되었습니다. 대기업을 다니게 되니 대출이 잘 나오게 된 게 오히려 저에게는 안 좋게 되었습니다. 신용대출은 연봉의 백오십 퍼센트까지 사용이 가능했고 카드론은 대기업 직장에 신용카드가 여러 장이라 일억 이상이 가능했습니다. 카드론 이자도 대기업 다닌다고 나름 구 퍼센트대로 할인을 해주었습니다. 일 금융 신용이자가 이 퍼센트대였으니 너무 비싼 이자지만 투자하다 보면 잘 되겠지 마냥 긍정적으로 이성보다는 감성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카드론과 대출 이자가 처음에는 월 백만 원 이상이어서 월급으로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니 원금과 이자까지 갚게 되었고 월급의 대부분을 그냥 대출 갚는 데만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신용등급도 항상 일, 이 등급이었는데 카드론을 사용하니 급속하게 신용등급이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일 금융권 상환을 하고 나서도 일 금융권에서 대출이 이용하기가 힘들게 되었습니다.
주식 투자도 좋지만 너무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쓴다면 그만큼 반대로 크게 손실을 볼 수 있으며 그 대출받는 금액이 없어지면 어떻게 대처를 할지 상황 판단을 하고 준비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식을 시작하면서 건강적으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게 됐고요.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최근에는 체중도 칠십에서 구십 킬로그램까지 늘어서 건강검진을 받을 때마다 의사 선생님이 건강이 안 좋아져 있다고 항상 관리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고 있고요. 이런 상황인데도 주식을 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해가 안 되네요. 주식을 하는 저도 답답한데 주식은 확실하게 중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하게 월급을 아껴서 이자는 얼마 안 되지만 풍차 돌리기 적금을 하던 때가 좋았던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